안녕하세요. 이민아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1월 11일에 열리는 잉글랜드 리그컵 오전 4시 45분 맨유 대 찰턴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맨유 대 찰턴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맨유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맨유는 5승 0무 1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찰턴은 12승 12무 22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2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맨유는 각종 대회를 통틀어 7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1실점에 그치며 강한 수비력을 증명하였습니다. 최근 홈에서 치른 10경기 중 9승 1무의 위력적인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맨유는 찰턴과의 최근 10번 승부는 모두 승리를 장식했으며 8일 리그 일정을 소화한 찰턴과 비교해 일정상 유리한 상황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잉글랜드 출신 스트라이커 래시포드는 최근 5경기에서 연속골을 선보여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공격수 산초, 미드필더 반드베이크가 부상으로 결장이 확실시된 상황입니다. 찰턴은 최근 리그에서 2연승을 성공하였습니다. 2경기에서 5골을 득점하였으며 그 중에서 프레이저가 2경기 연속골을 뽑아내며 본인의 역할 이상을 해내고 있습니다. 각종 대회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5경기 1승 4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맨유와의 최근 10번 승부에서 모두 패한 전적이 있을 뿐만 아니라 8일에 있을 리그 내 링컨과 경기 일정을 소화해야 하므로 맨유보다 체력적 부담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미드필더 맥그랜들스, 골키퍼 월러콧, 수비수 에그보가 부상 이슈로 결장하는 악재가 있는 상황입니다. 맨유가 승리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맨유는 각종 대회에서 치른 최근 경기에서 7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홈에서 10경기 중 9승 1무를 기록하였으며 찰턴과 최근 10번 경기 중 단 한 차례의 패배도 없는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맨유는 8일 리그전 경기를 펼친 찰턴보다 체력적 부담이 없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찰턴은 최근 원정 경기 중 5경기에서 1승 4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맨유는 에버튼과 FA컵 경기에서 합산 4골을 주고받았고 리그 및 FA컵 최근 2경기 연속 3골을 만들었습니다. 리그 및 FA컵 최근 홈 경기로는 3경기 연속 3골을 터뜨리며 높은 득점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찰턴은 최근 3경기 중 2경기에서 4골을 주고받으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각종 대회 최근 원정 4경기에서도 4골 이상을 주고받은 상황에서 최종적으로 4골 이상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오버 경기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은 맨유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